안녕하세요, 여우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자전거를 탈 때 굉장히 중요한 용품이죠. 자전거 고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전거를 타다 보면 야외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뭐 짧게는 세 시간에서 길게는 뭐 여섯 시간, 열 시간 이렇게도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 오랜 시간을 밖에서 보내는 만큼 눈동자 속으로 들어가는 자외선이라든지 여러 이물질들로부터 보호해줄 수 있는 용품들이 바로 자전거 고글입니다. 자전거 고글은 앞에서 튀어오르는 이물질이라든지 혹은 눈 쪽으로 날아오는 벌레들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오랜 시간 동안 자외선을 받아서 시력이 저하되는 것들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또 불의의 사고로 인해서 넘어졌을 때 얼굴로 오는 충격을, 직접적으로 오는 충격을 좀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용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는 헬멧과 함께 썼을 때 미관을 좀 더 좋게 보이게 만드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또 패션 아이템으로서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자전거 고글이 실제로 넘어졌을 때 얼굴에 가해지는 충격들 혹은 뭐 다양한 외부의 힘에 대해서 대응하기 위해서 자전거 고글은 굉장히 이렇게 탄력을 가진 프레임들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가 자주 쓰는 고글인데 스미스에서 나오는 고글입니다. 근데 이 고글도 이렇게 다리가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이게 되죠. 그리고 또 프레임이 이렇게 뒤틀리듯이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탄성을 가지고 있고 또 무게도 가볍게 되어 있는데, 이런 고글들을 쓰다 보면 필연적으로 라이딩을 하는 중에 올라오는 노면의 충격들 때문에 또 그리고 여러 움직임들 때문에 고글이 얼굴에서부터 조금씩 흘러내리는 현상들이 생깁니다. 라이딩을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라이딩을 하고 있을 때 계속해서 충격 때문에 얼굴에서 고글이 조금씩 흘러내리게 되는데, 이런 불편함을 라이딩을 할 때 계속 겪게 되기 때문에 뭐 라이딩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고글을 계속해서 이렇게 끌어서 올리는 제스처를 취하게 된다거나 흘러내리지 않도록 계속해서 잡아줘야 되는데, 그런 문제들을 조금 더 쉽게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코받침에다가 접착성 테이프를 쓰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고글이 좀 더 흘러내리지 않도록 이 고글의 다리를 움직일 수 있는 방식으로 이렇게 좀 안쪽으로 꺾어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지만 다리를 안쪽으로 꺾어주는 방법은 오랫동안 쓰다 보면 이 머리 옆쪽 부분이 눌려서 아픈 경우도 있고, 점착성 테이프들은 코에 붙여놨을 때 나중에 피부 트러블을 일으키기도 하고 또 벗었다 썼다 할 때 굉장히 불편하기도 하죠. 그래서 좀 더 근본적인 해결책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방식을 어떻게 해결했냐면 굉장히 생각보다 간단한 방법인데, 이 고글과 또 똑같은 모델입니다. 제가 자주 쓰는 두 모델인데, 이 안경 다리 부분을 보면 이 제품은 그냥 일반 오리지널 상태고, 이 제품은 제가 귀걸이를 추가한 상태입니다. 이 귀걸이는 안경점에 가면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당 뭐 세트로 해서 오백 원이 하거나 좀 비싼 곳은 세트로 해서 천 원 정도에 판매하고 있는데, 그냥 이 귀걸이를 이렇게 고글 다리에다 끼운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형태로 귀 뒤에 귀 고리로 인해서, 다리 고리로 인해서 귀에 완전히 밀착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타게 되면 자전거를 탈 때 고개를 이렇게 세게 흔들거나 위아래로 흔들더라도 고글이 튕겨져 나가지 않고 이제 얼굴에 잘 안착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gravel bike를 자주 타기 때문에 노면에서 올라오는 충격이 굉장히 많아서 고글이 계속 흘러내리는 현상이 좀 심한 편인데, 이렇게 귀걸이를 장착하고 나서부터는 흘러내리지 않고 잘 붙어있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또 자전거를 타시다 보면 시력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고글에다가 도수 클립을 추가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고글 앞쪽에 도수 클립이 추가되기 때문에 앞쪽만 무거워지게 되면 앞쪽이 흘러내리는 현상이 굉장히 심화됩니다. 그래서 조금만 쓰고 있다가도 도수 클립이 있다거나 혹은 고글 렌즈 자체에다가 도수를 넣으신 분들은 앞쪽이 무거워서 코가 눌리는 현상이나 앞쪽으로 이렇게 흘러내리는 현상이 굉장히 심하게 나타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 이렇게 고글 다리에다가 귀걸이를 장착하게 되면 흘러내리지 않고 완전히 착 안착이 돼 있는 그것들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심한 경우에 큰 충격을 받더라도 떨어져 나가거나 흘러내리지 않고, 또 라이딩 중에 노면에서 올라오는 충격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잘 보호가 되기 때문에 고글이 흘러내린다 이런 불편함은 느끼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했을 때 단점도 있을 수 있죠. 어떤 부분이냐면 자전거 고글들은 어쨌든 쉽게 쓰고 벗을 수 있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귀걸이를 추가해서 완전히 밀착시켜버리면 라이딩을 하다가 열이 많이 나서 안경 안쪽에 습기가 찬다든지 이럴 때 빼서 이걸 헬멧을 쓴 상태에서 이제 고글까지 쓰게 되면 쉽게 고글을 빼서 안쪽에 있는 습기를 이렇게 털어낸다든지 혹은 닦아낸다든지 하는 게 자전거 위에서는 불편하기 때문에 그걸 할 때마다 익숙하지 않다면 자전거를 세워서 고글을 쓰고 벗어야 되는 어떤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이제 라이딩을 하고 있는데 의도치 않게 큰 벌레들이나 뭐 돌팀 같은 것들은 막아줄 수 있겠지만 굉장히 작은 날파리 같은 것들은 이 틈새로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 빠르게 고글을 이렇게 벗어야 될 때는 조금 익숙하지 않을 때는 쉽게 벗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귀걸이를 추가함으로 인해서 불편함이 생길 수 있는 것보다 장점이 더 많기도 하고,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불편함들은 이제 익숙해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한 손으로도 쓰고 벗을 수가 있게 돼요. 익숙해지면. 저는 이 귀걸이를 추가해서 이제 고글이 흘러내린 문제라든지 또 노면의 충격에 의해서 고글이 튕겨져 나간 거나 흘러내리는 것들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여러분들께 좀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을 끝맺기 전에 여러분들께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은, 제가 유튜브를 다시 시작한 지 이제 한 달이 조금 넘었어요. 영상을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많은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생각보다 유튜브 채널에 이제 구독자라든지 알림 설정이 많이 돼 있지 않는 걸 계속 확인하게 돼서 영상 보시면서 유익하셨다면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들도 한 번씩 달아주시면 또 새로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을 얻을 수 있으니 좀 앞으로도 더 채널의 많은 성장을 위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